안녕하세요, 코인스토리입니다. 삼성과 엔씨소프트의 투자를 받으며 상장된 지 십 일이 된 수이코인이 현재 상장 빔 이후 계속된 하락을 보이게 되면서 잇따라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도 낮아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수이코인의 차트 분석을 통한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트 분석을 하기에 앞서 간단한 뉴스를 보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최신 코인 차트 분석을 보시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수이는 우리 시간으로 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mainnet을 출시한 뒤 국내외 주요 거래소에 잇따라 상장됐다. 국내에서 삼 일 고팍스와 코빗, 코인원이, 사 일에는 빗썸과 업비트가 상장하면서 최초로 오 개 거래소에 동시에 상장됐다. 수이는 메타의 블록체인 프로젝트였던 디엠 출신 인사들이 진행하고 있는 초고속 레이어 원 프로젝트로 국내에선 이천이십일 년 삼성 넥스트가 약 오백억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엔씨소프트가 약 이백억 원을 투자하면서 주목받은 바 있다. 내가 수이가 좋은 투자가 아니라고 믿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수이는 경쟁이 치열해진 업계의 새로운 블록체인입니다. 스스로를 탈중앙화 무허가형 스마트 계약 플랫폼이라고 설명합니다. 디엠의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구축되어 개발자가 이를 사용하여 게임 및 탈중앙화 금융과 같은 산업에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오늘날 이 산업이 매우 경쟁적이라는 것입니다. 수이는 이더리움, 솔라나, 카르다노 및 폴카닷과 같은 다른 레이어 원 네트워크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또한 옵티미즘, 아비트럼 및 폴리곤과 같은 레이어 투 네트워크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플랫폼에는 이미 프로젝트가 있으므로 업계가 성숙함에 따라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입니다. 우리는 최근 다른 새로운 스마트 계약 플랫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또 다른 디엠 플랫폼인 앱토스도 임계 질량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둘째, 수이는 밈코인 시즌이 진행되는 것과 같은 시기에 출시되었습니다. 인기를 얻고 있는 최고의 밈코인 중 일부는 페페, 미스페페, 벤 및 미레이디 밈코인입니다. 따라서 수이는 밈코인이 아니지만 많은 거래자들이 해당 범주에 넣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밈코인의 많은 부분이 폭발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그것도 심하게 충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처 캐피탈 회사를 포함한 많은 내부자와 초기 투자자가 지분을 투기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수이 네트워크가 mainnet 출시 전에 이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자랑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나는 이 보유자들이 이제 적어도 초기 투자를 회수하기 위해 포지션을 종료하려고 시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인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모두 알겠지만 수이와 형제인 코인이 이미 하나 있다. 바로 앱토스다. 코인 ticker가 에이피티로 한국에선 아파트라는 별칭으로도 불리는 앱토스 또한 메타 출신 개발자가 만든 프로젝트다. 앱토스는 지난 일월 가격이 다섯 배나 뛰면서 인기를 끌었다. 당시 앱토스의 전세계 거래량 중 삼십 퍼센트가량을 한국 거래소인 업비트가 차지했다. 국내 거래소들이 앱토스에 꼭 닮은 수이를 앞다퉈 상장한 건 앱토스를 통한 투자 열풍이 수이를 통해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다. 수이가 주목받는 또 다른 특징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라는 점이다. 레이어 원 블록체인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을 뜻한다. 하지만 최근 다시 레이어 원이 주목받고 있다. 앱토스나 수이와 같은 대형 레이어 원 프로젝트들이 시장에 출시됐기 때문이다. 이 전쟁을 코인의 세계에선 modular와 monolithic의 대결이라고 말한다.
Modular는 레이어 투처럼 여러 개의 블록체인이 층을 이루고 있는 걸 말한다. Monolithic은 레이어 원처럼 하나의 블록체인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는 것이다. 새롭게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레이어 원들은 확장성 높은 레이어 원이라고 본인들을 홍보한다. 애초에 레이어 투가 등장 배경이 레이어 원의 낮은 확장성에 대한 비판이었기 때문이다. 솔라나, 앱토스, 수이 등이 대표적인 프로젝트다. 이들은 빠른 티피에스를 장점으로 내세우며 확장성 높은 레이어 원임을 홍보한다. 이들은 각자의 기술을 내세워 거래 처리 속도를 충분히 빠르게 만들 수 있다고 말한다. 탈중앙화된 레이어 원인데다가 속도까지 빠르다면 블록체인의 트릴레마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다. 약세장과 더불어 각종 좋지 않은 소식이 이어지고 있으며 하락세로 인한 반등을 노려보시고 저점 매수를 통한 고점 매도를 하시고 수익 실현을 하셔야 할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이쯤하고 차트 분석을 통한 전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상장 빔으로 인한 상장 시점 급등 이후의 일 차 하락과 상하락을 통한 수렴 후에 이 차 하락을 보였으며 이 차 하락 뒤 회복세로 인한 상승 후에 삼 차 하락을 했으며 현재 전저점에서의 회복세로 사 차 하락이 나올 조짐이 보이게 되는데요. 현재 말씀드린 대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반복을 나타내고 있는데 급락 이후에 회복세를 보이며 추세 전환 이후 급락을 보일 조짐이 나오게 되는 것으로 계단식 하락형 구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으며 급락 뒤 전저점의 갱신과 더불어 저점 매수를 통한 회복세 구간에서의 고점 매도를 통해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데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시게 되면 현재 하락을 할 전망으로 현재 전저점에서의 지지선을 그리신 뒤 지지선의 하향 돌파 후 하락 뒤에 반등의 형태 혹은 오름세의 조짐으로 양봉형 캔들의 전환, 추세 전환을 보일 시점 수렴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를 통하여 현재 급락전 고점에서의 저항선을 그리신 뒤 저항선에서의 분할 매도 혹은 저항선을 상향 돌파 시 고점 매도를 통하여 많은 수익 얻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표는 내가 매수 혹은 매도하려는 방식의 뒷받침, 참고의 용도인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매수하시는 종목들 전부 떡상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